정동원, 규현, 김종민도 확진, 방송가 한숨, 프로그램 몇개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첫 10만 명을 돌파한 가운데 방송가도 연일 감염 사례가 나오면서 비상이 걸렸다. 18일 가수 정동원과 김종민, 규현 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방송가를 활발하게 누비던 이들은 모두 백신 부스터샷을 맞았으나 돌파 감염되면서 스케줄을 중단하게 됐다. 김종민과 정동원, 규현이 출연하던 프로그램도 비상대책 마련에 돌입했다. 김종민은 현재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다. 1박 2일을 비롯해 국가수, 떡볶이집, 그 오빠의 고정 출연 중이며 토요일은 밥이 좋아 새 멤버로 발탁돼 방송을 앞두고 있다. 그러나 스케줄 중단으로 방송 스케줄 역시 일부 차질을 빚을 전망이다. 1박 2일 측은 당초 이번 주 녹화가 예정됐었으나 문세윤의 확진 판정 이후 미뤄진 상황이라며 향후 녹화 일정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라고 밝혔다. 이어 현재 촬영된 녹화분이 넉넉한 만큼 방송 일정에 차질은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떡볶이집 그 오빠는 다음 주 녹화를 취소했고 오토요일은 밥이 좋아 측은 김종민을 제외하고 오는 22일 온라인 기자간담회를 진행하기로 했다. 정동원은 현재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개나리 학당에 고정 출연하고 있다. 정동원 측은 앞으로의 녹화 일정은 대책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다. 슈퍼주니어 규현도 코로나19에 확진되면서 예정된 스케줄을 중단하고 자가격리 중이다. 규현이 출연 중인 JTBC 싱어게인이 측은 규현의 상황을 살펴보며 회복 후 남은 촬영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일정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이어 편성 일정은 현재까지 변동사항이 없다라며 싱어게인이의 최근 녹화는 1월 말이라 싱어게인이 팀과의 접촉 없었다라고 전했다.